Hi everybody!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는 파닉스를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훈, hi! How are you today? How's going? What's up, mate? 자, 여러분들 언제나 제가 How are you? How's going? What's up? How have you been? 이라는 것으로 시작을 하는데 이야기를 드렸죠? Hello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다음에 How are you? How's going? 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언제나 미국에 가거나 영어권 나라에 가시면 쓰이는 말 중에 하나니 입으로 붙여두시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Okay, let's go. 여기 보시면 우리 에듀테이블 전에 이야기를 했을 거예요. 그죠? 그 에듀테이블과 함께 우리는 파닉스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훈, okay, let's start. Look at this one. 이거 색깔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자, 색깔이 뭐죠? Orange, orange, right? 오렌지 컬러입니다. 오렌지. 그거는 이야기를 하면 orange, orange, orange. 자, OR 발음이죠. R 발음 명심해 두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R은요, 절대로 혓바닥이 천장에 닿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orange, orange. 그래서 첫 번째 사운드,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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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여러분들도 따라해 보세요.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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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지훈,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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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Next one. Look at this. 색깔 보이시죠? What color is it? Green, right? Green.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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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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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xt one. Look at this one. What color is it? Red, right? 아까 전에 이야기를 했을 겁니다. 잠깐 R 사운드, 그죠? 언제나 R, R 해서요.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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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Next one. Look at this. 핑크예요. 핑크, 그죠? 분홍색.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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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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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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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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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 프 소리가 나는 P입니다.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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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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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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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Next one. What color is it? It's blue, blue, blue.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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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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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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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여러분들도 따라 해보세요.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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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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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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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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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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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장난감으로 다 파닉스 공부를 할 수 있으니 아이와 함께 우리가 사운드 연습을 시켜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Okay, everybody, see you next time. Bye bye. 지훈, bye bye.